아, 부쩍 추워진 날씨 가운데에 여기저기서 기침 소리도 들리고 아, 그렇게 감기 걸리신 분들도 어, 제법 어, 보이는데요. 아, 우리 청년분들, 그럼에도 어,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건강을 허락하셔서 어, 영과 육간에 강건하시기를, 그렇게 주어진 어, 사명 잘 감당하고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이제 원어로 찾아보니까 왜냐하면 이라는 부사로 시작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일 절부터 십이 절, 그 일 절이 시작하는 그 본문에는 왜냐하면이라는 단어가 없었죠. 그렇죠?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오늘 본문이 고린도전서 구 장 마지막 후반부하고 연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하고 오늘 본문이 들어있는 고린도전서 십 장이 시작되는 것이니 말이죠. 아, 자, 그러면 구 장 후반부의 내용이 뭔지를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야 오늘 본문이 자연스럽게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렇다면 구 장 후반부 내용이 뭐냐면 바로 바울이 복음을 위해서 모든 것을 절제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왜 그토록 모든 것을 절제하면서 무서워리만치 복음 사역에 매진을 했느냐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바로 앞절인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심상치 않은 표현이죠. 바울이 한 이야기인데 자기가 버림을 받을까 두려워한다라는 그런, 어떻게 보면 어울리지 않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하나님께 버림받을 만한 사람인가요? 그의 인생이 어땠습니까? 너무나 잘못된 인생을 살아서 하나님께 버림받을 만한 그런 인생을 살아왔나요? 그렇다면 신약의 거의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서신서가 어떻게 이 성경 속에 들어가 있겠습니까? 바울이 저술한 서신서가 말이죠. 바울 같은 사람이 만약에 그럼에도 인간이기 때문에 죄인이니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다고 한다면 이 세상에 버림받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바울의 그런 어떤 생각은 일종의 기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기우여야 합니다. <laughs> 왜냐하면 바울이면 여러분 얘기는 하지 않을게요. 저는 그냥 바로 제가 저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 같은 그런 정말 신앙이 좋은 사람이 조금의 흠으로 인해서 버림받는다면 우리 같은 사람은 뭐 말할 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좀 걱정이 심했다, 이렇게 감히 평가를 내리고 싶단 말이죠. 여러분, 바울이 버림받지 않고 구원받았다는 사실은 명확하지요. 그는 처음에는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긴 했지만 그 이후에 도리어 변화되어서 예수님을 전하는 자가 됐고요. 또 아시아뿐만 아니라 유럽까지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활동을 했기 때문에 감히 그 누가 바울이 구원받았음을 의심할 수 있었겠습니까? 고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의 제가 조금 전에 읽어드린 그 고백, 내가 버림받을까 두렵다라는 어떤 그런 고백에 있어서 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 고백을 들었다면 이렇게 어, 생각했지 않겠습니까? 뭐? 바울이 하나님께 버림받을 것을 염려해서 저렇게 열심히 절제하면서 복음을 전했다고? 에이, 말도 안 돼. 그러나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과거에 당신이 선택하신 백성을 버리셨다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상기시켜주고 있음을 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먼저 본문 일 절부터 사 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명확하게 하나님의 백성이었는지를, 자녀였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너가면서 집단 세례를 경험합니다. 본문 일 절 하반절부터 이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이 구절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홍해가 갈라진 사건을 두고 다수의 학자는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되었던 옛 모습은 죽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금 태어나는 그런 세례 사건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출애굽에서 홍해가 갈라지고 그 사이를 건너가잖아요. 물과 물 사이를 건너가는데 그것을 일종의 집단 세례라고 의미한다고 보는 것이죠.
또 그들은 함께 신령한 음식, 곧 만나를 먹는데요. 이 만나를 먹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날마다 내려주시는 양식으로 하루하루를 살았다는 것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매일 여호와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동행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신령한 음료를 마셨다고 하는데, 이 광야에서 반석을 치니까 물이 솟아났듯이 이 그리스도라는 반석에서 솟아난 신령한 음료를 마신 거다, 이렇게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이러한 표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그리스도로부터 흘러나오는 물, 즉 말씀의 물을 마시면서 영적 생명력을 유지했다는 그런 뜻이 되겠는데요. 바울이 앞서 언급했던 이런 모든 증거를 이제 오늘날의 단어로, 우리가 쓰는 단어로 종합해 본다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고 세례를 받았으며 하나님과 교제하고 진리의 말씀을 들은 거듭난 사람들이다. 이처럼 그들은 광야를 통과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난 이스라엘이 어떻게 됐냐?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였는데 본문 오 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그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백성들인데, 그런데 하나님께 버림받아서 멸망당했다고 분명하게 지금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바울은 왜 굳이 본인의 조상들의 그런 어떤 부끄러운 과거를 들춰내고 있는 것일까? 흑역사라고 할까요? 보통 흑역사가 아니죠. 왜 이거를 언급하는 것일까? 이유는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나아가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본보기이자 거울이 되어서 잘못을 돌이킬 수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본문 육 절과 십일 절에서는 이 본보기라는 단어가 반복해 등장하는데요. 제가 육 절 먼저 읽어드립니다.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이어서 십일 절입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한마디로 그들의 실패를 반면교사 삼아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당시 이 고린도 교회는요, 영적 교만에 빠져 있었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우리는 구원 받았으니까 괜찮아. 나 하나님 믿고 구원 받았어. 괜찮아. 그렇게 자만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멸망당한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네 가지로 제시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우상숭배입니다. 바울은 금송아지 사건을 언급하면서 이런 행위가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하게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둘째는 음행, 즉 성적인 부도덕함입니다. 바울은 이스라엘 이 남자들이요, 미디안 여인들과 성관계를 하다가 광야에서 멸망당한 사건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셋째, 하나님을 시험하는 행위입니다. 바울은 이 놋뱀 사건을 지적하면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행위가 멸망의 지름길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넷째, 원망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이 없는 것, 고기가 없는 것, 마늘이 없는 것 등을 불평하며 원망했는데요. 그런 불평을 하다가 심판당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 본문에서 나열하는 여러 가지 이 이유들이, 멸망당한 이유들이 어쩜 그렇게도 고린도 교회가 그 당시에 이 서신서를 받는 그 당시에 저지르던, 저지르던 문제와 똑같은지요. 결론적으로 사도 바울은 자신이 나열한 구약의 여러 가지 예를 통해서 구원받았다고 믿고 있는, 구원받았다고 자처하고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경고하는 겁니다. 사실 고린도 교회를 잘 뜯어보면 분파 싸움으로 엉망진창이었지요. 또 성적인 음란함이 있었습니다. 우상 숭배를 아무런 생각 없이 하고 불평과 불만으로 점철된 삶을 살아가는 너무나 심각한 상태의 교회 그리고 성도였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본인의 간증과 구약에 앞선 그 예를 들면서 이렇게 되묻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 진정으로 구원받았는지 한번 잘 생각해봐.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마땅히 두려워하며 스스로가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하는데 어째서 너희는 교만해져서 죄를 먹고 마시면서도 두려움이 없니? 오히려 겸손하게 믿는 자들을 비방하는 것이냐? 경고하는데 그렇게 계속 살다 보면 망한다. 결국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뭐, 뭐냐? 바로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인 십이 절입니다. 읽어드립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선줄로 생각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 아주 근본적인 원인이었습니다. 우리는 선택받은 백성이야. 우리는 매일 만나를 먹고 반석의 물을 마셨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괜찮아. 괜찮을 거야. 이런 생각은 갈라디아서 육 장 삼 절을 떠오르게 만드는데요. 읽어드립니다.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또 라오디게아 교회와도 똑같은 모습인데요. 계시록 삼 장 십칠 절을 읽어드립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시간 제가 이야기하지만 저에게도 던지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는 모태신앙이니까. 나는 교회에서 많은 봉사를 하고 있으니까. 뭐 내가 부족하긴 하지만 저 사람보다는 믿음이 좋으니까. 내가 일 등 믿음은 아니더라도 나 믿음이 좀 있으니까 이 정도면 됐지. 이쯤이면 됐지. 나 정도면 뭐 그래도 평균은 되지. 혹시 이런 생각 없습니까? 여러분, 바로 그 생각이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선줄로 생각하는 영적인 교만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바울은 바로 그 교만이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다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을 생각해 볼까요? 사도 바울조차, 제가 봤을 때는 사도 바울의 새끼발가락 손 발톱 끝에 있는 그 무엇만도 못한 부족한 존재가 저라고 솔직히 생각하는데, 그런 위대한 사도 바울조차 두려워하면서 자기 몸을 치고 치는데 하물며 우리가 뭐라고 선줄로 생각하면서 교만할 수 있겠습니까? 이쯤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구원이란 한 번 받았으면 끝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아니면 바울처럼, 바울의 말처럼 구원받았어도 하나님께 버림받고 멸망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알고 계세요? 여러분 구원받았으니까 끝입니까? 아니면 그럼에도 버림받고 멸망당할 수 있나요? 어떻게 알고 계신가요? 너무나 중요한 질문이지 않습니까? 물론 예수님 영접하고 죄를 회개하면 구원받습니다. 그럼에도 구원에 대해서 또 다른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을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구절은 바울이 구원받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하는 말인데요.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이 표현은 구원이 한 번 받으면 끝인 사건이 아니라 하나의 과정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좁은 의미의 구원이라고 합니다. 너무 중요하니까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좁은 의미의 구원. 네. 반대로 넓은 의미의 구원, 즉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는 것, 천국 가는 것. 혹시 이것을 아직 깨닫지 못한 사람이 내 주변에 있다면 그 사람이 구원의 확신에 서도록 우리가 도와줘야 될 의무가 있는 것은 여러분 다 아시죠? 그럼 다시 질문합니다. 넓은 의미의 구원을 깨달은 사람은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끝입니까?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화되는 모든 과정이 구원이라고 본다면 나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나의 구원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완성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 교회 다니고 성도이고 하나님 믿었다고 구원받았으니 땡이 아니라 그 구원을 이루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매일매일 완성해 나가야 한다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의 네 가지 실패, 즉 우상숭배, 음행, 주를 시험하는 것, 원망함을 살펴봤는데요. 이 얘기들이 단지 이스라엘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안할 때마다 나만의 우상을 만듭니다. 평안할 땐 상관이 없는데 내 마음이 요동치고 불안하고 겁이 날 때 그 불안함을 없애기 위해서 나만의 우상을 만드는 것, 세상의 유혹에 마음을 빼앗기고 내 뜻대로 될 땐 상관이 없는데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는 하나님을 시험하고 작은 어려움에도 그동안 감사했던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불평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요. 하지만 저는 이 실패의 이야기들 속에서 놀라운 패턴을 발견합니다. 바로 모든 심판의 순간에 구원의 씨앗이 함께 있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섬길 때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모세가 있었고요. 음행으로 염병이 퍼질 때 비느하스의 의로운 분노가 재앙을 멈추게 했습니다. 불뱀에 물려서 여기저기 다 죽어나갈 때 장대 위에 놋뱀이 살 길이 됐고요. 원망함으로 가득한 백성에게는 그럼에도 결국 반석에서 생수가 제공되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바로 이 모든 구원의 그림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서신 위대한 중보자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저주를 받으신 우리의 놋뱀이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깨어지신 반석이십니다. 우리의 소망은, 여러분의 소망은 나는 절대로 넘어지지 말아야지 라고 굳게 결심하는 것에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소망은 내가 넘어질 때조차 내 삶이 힘겨워서 되는 일이 없어서 넘어질 때조차 나를 붙드시고 모든 시험에서 피할 길을 내시는 신실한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내게 소망이 될 것 같은 것을 바라보는 그 눈에서 그 시선을 옮겨서 변치 않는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께 여러분의 시선을 고정하십시오. 광야의 실패라는 거울을 통해서 우리 연약함을 솔직히 인정하고 날마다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깊이 의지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중곡동교회 청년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은 제 생각에는요, 거의 대부분이 예수님 믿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게 된 지 오래되신 분들인 것 같습니다. 제가 심방을 거의 다 했으니까 알죠? 오랫동안 예수님 믿어오신 분들이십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을, 이 말씀을 여러분 귀를 기울이셔서 들으셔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고 내 뜻대로 살면서 믿음의 경주를 바르게 끝까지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뜻이 아니라 내 뜻대로 자꾸 산다면, 내가 아무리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해도, 예수 그리스도 영접했어도 다른 사람 아니라 바울처럼, 바울의 고백처럼 얼마든지 버림받을 수 있다는 경각심을 가지고 신앙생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디 하나님의 말씀을 이 시간 마음 깊이 새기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가 신앙의 여정이 평생의 과정임을 기억하십시오. 나는 모태신앙이고 구원받았으니까 땡이 아니라 여러분의 구원은 평생에 한 걸음 한 걸음 하나하나 이어서 나가는 것임을 기억하시고, 완성해 나가는 것임을 기억하시고, 한때의 열심이 아니라 나를 넘어뜨리는 모든 유혹을 여러분이 호흡이 멈춰지는 그날까지 경계하시고, 서 있는 줄로 아는 그때 내가 넘어질까 조심하는 그런 신중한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그래서 끝까지 실수하지 않는 인생, 실수하더라도 다시 하나님이 일으켜 주시는 인생 살아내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그러한 시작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